가자. 안녕하세요, 아저씨. 아저씨 안녕하세요. 잘 안녕하세요. 루카씨 잘 안녕하세요. 잘 안녕하세요. 잘 안녕하세요. 파리타. 오, 쑥시오. 잠시만요. 조금만 벌리면서 갈게요. 네. 앞에 문 위에 조심하세요. 문 조심하세요. 멤버들 먼저 지나가시고, 멤버들 먼저 지나가세요. 잠시만요. 멤버들 지나가거든요. 네, 먼저 가시고. 예. 횡단보도 스톱.
아사야. 야센. 아현. 아현.
아현 씨.
아현.
아사씨 하트 고마워요. 아현씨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 이쪽도 하트 고마워요. 루카씨 하트. 루카 하트 고마워요.
뒤에 올라오세요. 뒤에 올라오세요.
이동하실게요. 네, 가시오 먼저. 조심 조심 조심. 먼저 가. 오케이.
아연아. 아연아.
로라씨. 로라씨 여기 또. 호이 호이. <laughs> 네. 치키타.
네.
안녕. 하트도. <laughs> 고마워요. 파리타도 하트. 고생했어요. 얼른 가시세요.
치키타씨.
어이.
Take a nice break.
정신 왜